안녕하세요. 오늘은 골반에 좋은 간단한 스트레칭 진행하겠습니다. 첫 번째 자세는 나비 자세 스트레칭. 마시고 후 내쉬면서 고관절 확장하면서 내려갈게요. 마시고 후 상체 힘 풀게요. 후 호흡 유지. 후 내쉬면서 천천히 올라올게요. 잘하셨어요. 다리 하나 뒤로 접어서 후 내쉬면서 골반 수평 맞출게요. 후 엉덩뼈 꾹 누르면서 후 마시고 머메이드 스트레칭으로 연결할게요. 후 옆구리 활짝 늘려주면서 엉덩뼈 꾹 누를 거예요. 후 팔 길어지고 마시고 반대편 후 옆구리 활짝 열어주면서 후 활처럼 몸 휠 거예요. 후 호흡 계속 할게요. 마시고 정면. 자, 다리 체인지. 무릎 같은 라인 만든 상태에서 마시고 후. 자, 골반 뜨지 않게 꾹 누르면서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천천히 돌아왔다가 반대 후. 날개뼈 끌어내리면서 팔 길게 뻗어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중립. 잘하셨어요. 자, 이제 소머리 자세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데칼코마니처럼 발 같은 위치에 두고 후 내쉬면서 팔 90도로 구부리면서 내려가면서 지그시 누를게요. 호흡 유지할게요. 후, 승모근 힘 풀고 후, 천천히 올라왔다가 다리 위치 바꿀게요. 무릎 아래 무릎 위치 마시고 엉덩이 안 뜨게 후 내쉬면서 꾹 누르면서 내려갈게요. 후, 호흡은 계속. 천천히 중립, 원위치. 잘하셨어요. 자, 이제 골반 확장 동작 들어갈 건데요. 개구리 자세 만들게요. 후 내쉬면서 개구리 자세 유지하면서 엉덩이 무게중심을 아래쪽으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후 가지고 오실 거예요. 엉덩이를 후, 후, 여섯, 일곱, 마시고 여덟, 후, 아홉, 후, 마지막 열. 잘하셨어요. 자, 이제 다리를 디귿자로 더 벌릴게요. 확장, 플랭크 자세. 마시고 후 내쉬면서 무릎 오픈하면서 디귿자를 더 넓게 벌릴 건데요. 가능한 만큼만 진행할게요. 후, 호흡 유지할게요. 후, 후, 천천히 원위치로 돌아오실 거예요. 잘하셨어요. 자, 이제 천정 바라보고 누울게요. 자, 깍지 끼고 만세. 쭉 몸 늘리면서 좌우로 꿈틀꿈틀 팔 서클. 마시고 후 내쉬면서 무릎 한쪽 깍지 껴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실 거예요. 후, 발끝을 살짝 포인. 후. 자, 이제 발끝을 천정으로 뽑아서 발목 움직임 갈게요. 후 내쉬면서 point, flexion, point, flexion. 햄스트링 늘리면서 다리 뒷라인을 예쁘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후 마시고 포인, 후. 자, 반대쪽 다리 접어서 숫자 4 만들어서 뒷벅지에 깍지 끼고 후 내쉬면서 잡아당길 거예요. 마시고 후. 다리 내려놓고 반대쪽 다리 후. 무릎 잡아서 당길게요. 가슴 쪽으로. 마시고 후. 호흡 계속 유지해요. 후. 발끝 천장으로 곧게 펴고 후. Flexion, point. 발끝을 당기고 몸쪽으로 하늘로 멀리 밀어내고 후. 마시고 후. Flexion, point. 마시고 후. 마시고 후. 햄스트링 당겨요. 후. 반대쪽 다리 접어서 이상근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자, 뒷벅지 깍지 끼고 꼬리뼈 뜨지 않을 만큼만 가슴 쪽으로 지그시 당길 거예요. 후, 후. 승모근 힘 풀고 후. 자, 두 다리 뻗고 털털털털 털어줄 거예요. 자, 등 신전하면서 후 내쉬면서 복부를 등 뒤쪽으로 누를 거예요. 마시면서 신전, 후 내쉬면서 복부 꽉. 자, 가슴 툭, 매트에 툭, 툭 떨구고 옆으로 돌아서 일어나실게요. 오늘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